안녕하십니까, 코베아 동탄점입니다. 오늘은 그 크레타 600이 한참 동안 이제 품절이 돼가지고 판매가 중지됐다가 이제 지금 크레타 600이 들어왔습니다. 신제품은 아니지만 이번에 크레타 600 같은 경우는 고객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다시 한번 생산을 했고요. 이번에도 상당히 많은 분들한테 판매가 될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크레타 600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네스트와 고스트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숨통을 트일 수 있는 거실형 텐트가 지금 현저히 지금 모자란 상황입니다. 거실형 텐트를 그래서 지금 현재 네스트가 먼저 품절이 됐고 그 이후에 고스트가 품절이 됐고요. 현재는 카바나도 품절됐고 오토하우스도 지금 전 M, 오토하우스 L 사이즈, M 사이즈, S 사이즈 전부 다 지금 품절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지금 문리버도 현재 품절이 됐고요. 문리버 같은 경우는 지금 6월 초에 소량 입고가 될 예정인데 너무 소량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예약은 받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크레타가 그나마 지금 들어와서 크레타와 마리나, 퀀텀 정도 현재 지금 거실형 텐트가 남아있고, 에버캠프 3도 현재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에버캠프 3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까지 갈 텐트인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이제 그 크레타와 마리나 정도가 이제 소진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걔네들도 이제 소진이 될 시점에서는 이제 문리버가 들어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6월 중순이 되면은 이제 물론 이제 예약하신 분들 한해서 네스트가 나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스트도 이제 차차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지금 이제 크레타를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너 텐트가 설치된 상태에서 뒤쪽 부분을 지금 흰색 티를 입으신 분이 고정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앞쪽에 이렇게 검정색 폴대를 한 가닥을 꽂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는 관계로 초보분들이 설치하시기에는 그다지 권장을 드리는 날씨는 아닙니다. 이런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이제 혼자 하기도 버거운 상황이 됩니다. 근데 물론 이제 사람이 2명, 3명이 있으면은 이렇게 치기가 그다지 어렵지 않겠지만 지금 오늘 같은 날씨에서는 저 혼자 치기에도 상당히 벅찬, 저는 이제 텐트를 많이 쳐봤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씨에는 그다지 텐트를 치지는 않습니다. 웬만하면. 근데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바람 부는, 그러니까 비 오는 날과 바람 부는 날은 조금 피해서 처음 이제 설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한 가닥을 이렇게 끼고 있는데요. 지금 반대편에서 저 검정 마스크 낀 사람이 지금 이게 잡고 있는데 굳이 안 잡아도 크게 상관은 없죠. 크게 상관없는데 지금 잘 모르고 이렇게 잡고 있네요. 지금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바닥 부분에 이렇게 핀을 꽂아주면은 바닥에 있는 검정색 벨트 때문에 일자 폴대가 이렇게 U자형으로 지금 U자 컵을 엎어놓은 형태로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 모양이 나오는 거는 바닥에 벨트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바닥에 있는 벨트는 제거하지 마시고 이대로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라도 이게 제거를 하게 되면은 정말 엉뚱한 모양이 나와서 이게 텐트를 잘못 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상당히 엉뚱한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에 있는 벨트는 필히 제거하지 마시고 설치를 하는 것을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치실 때 웬만하면 둘이 하시면 좋은데 이렇게 혼자 하실 때도 바람 막 난리가 아니죠. 지금 바람 때문에 막 날아가고 막 초보분들한테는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씨는 정말 힘든 상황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한쪽을 꽂아 놓은 상태에서 한쪽 이렇게 다리에 발에 이렇게 받쳐주시고, 발에 받쳐주시고, 어휴, 바람이 불어서 날아가기 직전이죠. 오, 위험했습니다. 지금 막 위로 뜨죠. 막 보고 있으면 재밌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끼고 있고요. 자, 요 정도 하면은 지금 이너 텐트 쪽에 폴대 두 가닥으로 이너 텐트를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후라이를 씌운 다음에 뒤쪽에 이제 핀을 박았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검정색 폴대를 이렇게 두 가닥을 낀 상태입니다. 현재까지가. 요 정도 하면은 일단 폴대는 다 꽂았고요. 이제 바닥에 고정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얀색 티 입으신 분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고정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매장에 전시하는 관계로 데크용 팩을 사용하진 않고 드릴을 이용해서 바닥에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 크레타 같은 경우는 이제 자립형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설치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고정을 바닥에 해주시지 않으면 얘네가 서 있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최소 앞쪽에 두 개, 뒤쪽에 두 개는 팩을 반드시 고정을 해야지만 얘가 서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필히 해주셔야 되고요. 오늘같이 바람 많이 부는 날씨라면은 360도 삥 돌아가면서 스트링을 당겨서 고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깜짝이야. 이렇게 지금 <laughs> 예전에 한번 이렇게 녹화를 하다가 보니까 녹화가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확인을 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제가 이제 뭐 대부분 이제 편집을 해서 험상궂은 얼굴이 나오는 거는 웬만하면은 이제 제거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이렇게 더빙을 떠야 되는 관계로 그런 거는 이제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오늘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얼굴을 큼지막하게 노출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안쪽에서 이렇게 이너 텐트 쪽에 흰색 마스크 끼신 흰색 티를 입으신 분이 이렇게 고정을 하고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얘네 같은 경우는 제가 안쪽에 전시되어 있던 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전시를 이렇게 이동을 해서 설치를 하는 거여서 새 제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텐트 상태가 조금은 이제 낡아져 있는데 그래도 설치하는 영상을 보는 데는 뭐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야외로 설치하는 걸 지금 보고 계시고요. 지금 무슨 이유에선가 지금 앞쪽에 지금 고정을 안 하고 있는데 빨리 고정 좀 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옆쪽을 지금 이렇게 고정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도 고정이 되어 있는데 또 지금 뭘 하고 있네요. 지금 이제 앞에 쪽에 고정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검정색 옷을 입고 계신 분이 지금 잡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고정이 안 된 상태에서는 얘가 서 있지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잡고 있고요. 매장에 오시면 이제 설치가 완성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완성이 된 거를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를 하기가 쉬울 수 있습니다. 지금은 내부에 지금 매장에 지금 전시하는 관계로 이렇게 지금 계속 고정을 하고 있는데 답답하네요. 빨리빨리 좀 하지. <laughs> 보십시오. 이렇게 손을 놓으니까 또 이렇게 딱 쓰러지죠. 앞쪽을 빨리 고정을 해야지 얘네가 서는데 지금 뭔가가 지금 뭐 제대로 안 돼. 아, 벨트가 하나가 풀려 있나 보네요. 그래서 벨트가 이렇게 풀려 있으면 얘네들이 이제 모양을 제대로, 막 날아갈 것 같네요. 모양을 제대로 잡혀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벨트를 지금 원래 벨트는 풀지 않는데 지금 무슨 이유에선가 벨트가 매장에서 뭐 풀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벨트를 지금 잡고 있는 것 같고 뒤쪽에 지금 고정된 거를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이제 상당히 간단합니다. 이제 이너 텐트에 들어가는 폴대는 색깔이 없는 폴대로 이너 텐트를 완성을 해주시고 후라이를 덮어 씌운 이후에 그 다음에 바깥쪽에는 검정색 폴대 두 개만 꽂아주면은 곧 완성이 되는데, 얘네들은 이제 자립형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최소 팩은 뒤쪽에 두 개, 앞쪽에 두 개는 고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크레타 600의 장점이라 하면은 이너 텐트를 먼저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너 텐트만 단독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텐트입니다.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그 대신 이제 이너 텐트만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이너 텐트가 이제 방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점은 이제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쓰셔야 되고요. 그러니까는 오늘은 나는 이제 나가서 자고 올 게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이너 텐트만 설치한 이후에 뭐 타프 조합으로도 쓰실 수가 있으시고요. 꼭 중에 주무시고 오는 경우가 아니라 나들이 용도로 이제 1박을 안 하시고 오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제 앞쪽에 이렇게 지금 이제 팩을 이렇게 받고 있죠. 팩을 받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팽팽한 느낌의 이제 텐트가 됩니다. 크레타 600 같은 경우는 타프타 원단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텐트를 쳐놓게 되면은 상당히 디자인이 이제 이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얘네들 원단 자체가 이제 빛을 받고 물을 먹고 빛을 받았을 때 좀 더 팽팽해지는 느낌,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텐트를 쳐놓으면 상당히 이쁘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텐트입니다. 그래서 옥스퍼드 원단보다도 얘네들은 쳐놓으면은 확실히 텐트는 이제 디자인 자체는 이제 이쁘게 잘 이게 나올 겁니다. 현재 이제 매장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멀지 않으신 분들은 매장에 오시면은 직접 설치해 놓은 텐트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디자인 자체가 이제 상당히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디자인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하실 수 있는 그런 텐트이기도 합니다. 매장 오시면은 그래도 좀 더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일단 그리고 최근에 이제 텐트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매장 오시기 전에는 필히 재고 여부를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방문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이 거실형 텐트가 이제 상당히 품귀 현상이 있기 때문에 항상 재고를 확인해 주시고 이제 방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세하게 이제 설명드리면 좋겠지만 이제 제가 아무래도 이제 몸이 하나가 아니기, 네, 몸이 여러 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평일에 좀 많이 방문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근데 지금 이제 시즌이 이제 저희가 이제 가장 바쁜 게 이제 5, 6, 7, 8, 9월 달까지는 이제 상당히 이제 손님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장 방문은 조금 이제 평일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은 댓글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